책을 천천히 읽는 사람들은 글을 읽는 눈의 움직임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속독이 되는 사람들은 눈의 움직임이 뒤에서 앞으로 빠르게 크게 움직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속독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 준이라고 합니다. 일본 속독 1위 브랜드인 락독이라는 레슨을 진행하고 있고요. 한국에서 올해 기준으로 4년째 온라인 및 오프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으로 책을 대충 훑어보는 속독이 아닌 정독과 이해를 바탕으로 빨리 읽는 속독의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Z자 읽기라던가 대각선 읽기 혹은 10배에서 100배 빨라지는 속독 요령이 아니라 정독으로 읽는데 2배에서 7배 빨라지는 속독 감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속독 수업은 락독이라는 일본에서 제일교포 히라이 나나에가 만든 레슨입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알고 있는 속독 학원과는 다르게 즐겁고 쉽게 배우고 기술이나 방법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독서에 필요한 눈과 뇌를 깨워서 자연스럽게 속독을 익히게 만들어주는 레슨입니다. 억지로 열심히 하는 공부가 아닌 즐겁고 상쾌한 느낌으로 쉽게 속독을 배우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수업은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레슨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속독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글을 읽고 이해한다는 것은 사람의 활동으로 보면 눈으로 글을 보고 뇌로 이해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여기서 눈으로 글을 보는 속도가 빨라지고 뇌로 이해하는 속도가 빨라진다면 당연히 글을 빨리 읽을 수 있겠죠? 그러면 눈과 뇌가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훈련이 된다면 속독이 쉽게 되겠죠? 락독에서의 속독은 속독 요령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눈과 뇌의 감각을 빠르게 하도록 단련시키는 겁니다. 락독 레슨으로 저절로 발달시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글을 읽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작은 시간으로 보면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눈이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돌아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를 반복하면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글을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야 제대로 이해한다는 고정관념, 그리고 같은 문장을 반복해서 다시 읽어야 잘 숙지한다는 틀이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천천히 읽으려고 하기 때문에 뇌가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고 독서가 지루해집니다. 책만 보면 졸리거나 쉽게 피곤해지는 이유는 이런 습관 때문입니다. 반대로 속독이 되는 사람의 눈의 움직임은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앞으로 큰 폭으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속도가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느린 사람처럼 머뭇거리지 않고 앞으로 빨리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훨씬 더 집중해서 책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글을 보는 눈의 시야, 폭이 다릅니다. 보통 사람들은 글을 읽을 때 한 단어, 한 글자씩만을 천천히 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눈의 시야가 좁고 한 번에 들어오는 단어의 양이 적고 느리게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뇌에서 내용을 이해하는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속독이 되는 사람들은 글을 한 단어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한 번에 두세 단어, 한 문장, 때로는 한 줄, 두 줄 통째로 보게 됩니다. 이것은 시야와 폭이 넓어져서 눈에 많은 양의 단어들이 훨씬 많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뇌에서는 들어오는 정보들이 한 번에 더욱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내용을 조합하는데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좁은 시야로 글을 보는 것에 비해서 넓은 시야로 글을 보는 것이 내용을 훨씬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글의 내용을 머리로 이해하는 데 필요한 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뇌에서는 글의 단어들을 보고 머릿속에서 정보를 기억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라는 단어를 보고 뇌에서 사과에 대한 이미지를 떠오르는 것처럼 단어를 보고 뇌 속의 신경 연결망에 따라 정보를 기억해내는 감각이 있습니다.
속독이 되려면 내용을 빨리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책의 글을 보고 뇌 속에 있는 정보를 기억하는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는 단어의 정보와 뇌에서 꺼내는 기억의 정보를 매칭시키는 것을 빠르게 하려면 뇌의 신경 연결망이 점점 발달해야 합니다. 속독이 되는 사람들은 락독 트레이닝으로 독서를 할 때 조금씩만 사용했던 뇌 신경 연결망들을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발달시킵니다. 보다 짧은 시간 안에 글의 정보를 빨리 떠오르도록 뇌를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뇌의 신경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다른 의미로 단어와 상황을 이해하고 기억을 조합하는 속도가 빠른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토끼가 나무를 향해서 달린다라는 글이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토끼, 나무, 달린다라는 단어를 하나씩 보고 음독으로 분석하고 정보를 꺼내어서 조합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속독 감각을 익힌 사람들은 이 글을 보자마자 머릿속에서 그림이 쉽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보통 사람들이 독서할 때 좌뇌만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속독하는 분들은 우뇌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글의 정보를 이미지로 떠오르는 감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우뇌가 깨어나게 되면 글을 보자마자 이해할 수 있는 감각이 생기게 됩니다. 이어서 속독이 되는 사람은 뇌의 직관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직관이란 글의 내용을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읽으려고 하지 않아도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쉽게 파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일일이 해석하려고 하지 않아도 글을 보자마자 핵심과 어떤 느낌의 메시지가 있는지 쉽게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테면 커피 프랜차이즈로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유명한 커피숍 브랜드의 간판만 봐도 우리는 그 커피숍 브랜드의 커피 컵의 모양, 그 브랜드의 카페 내부 인테리어 등을 쉽게 상상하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즉, 책 내용의 일부분만 봐도 무슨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책의 저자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쉽게 파악한다는 것입니다.
직관이 발달하면 서점에서 책을 고를 때 책을 조금만 펼쳐서 봐도 무슨 내용인지 쉽게 인지가 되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책만 쉽게 고를 수 있게 되고 시간 낭비를 하지 않게 됩니다. 인터넷 블로그나 정보를 볼 때에도 쓸데없는 내용은 안 보게 되어서 훨씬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속독이 되는 눈과 뇌의 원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 글을 보는 눈의 속도가 빨라진다면, 두 번째로 글을 보는 눈의 시야, 폭이 넓어진다면, 세 번째로 글을 보자마자 이해할 수 있다면, 다른 말로 글의 단어와 기억의 조합을 빨리 할 수 있다면, 네 번째로 직감을 활용한다면 속독은 누구나 쉽게 됩니다. 이 네 가지 감각들이 발달하게 되면 정독으로 읽어도 자연스럽게 속독이 되고 독서가 훨씬 편하고 쉽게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책 한 권을 읽는데 보통 6시간 정도 걸리는 속도가 3시간, 2시간, 1시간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보고서와 논문, 인터넷, 정보 글들을 읽는 데에도 훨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락독은 저절로 쉽게 즐겁게 숙달하게 되는 속독이기 때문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 7, 80대 중장년층까지 누구나 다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락독 속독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체험 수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사이트로 문의를 주시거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